아, 먹고 걸어서 밥 먹으러 오면 되겠다. 그래서 파스타야 뭐야? 왜 택시 와?
응, 고양이. 그냥 여기다 두래? 안녕하세요.
그럼 같이 놀라는 거잖아. 니네 영상만 지금, 니네 영상만 지금.
기다려봐.
난 사실 영상 안 찍어도 돼. 나도 안 찍어도 돼. 배고파.
맛있겠다.
아, 점심 뭐 먹지?
아, 이거 아침이야?
응. 간단하게 남맹이.
음. 난 약간 일월 모음집 이런 식으로 올려야 되겠다.
우리도 하나.
왜? 별로 안 찍어서? 어, 많이 안.
괜찮다.
음.
맛있다.
돈까스 맛있다.
그냥 다 맛있어. 근데 우리 맛없는 거 있었냐, 살면서?
다 없지? 음.
할라쇼.
어?
기올 잘해야지.
도자지 사는 게 따로 있어? 그러면 점심 뭐 먹었다.
어.
고맙지도 않으면서 진짜. 아, 재수없어.
너 오늘 재수
보살님! 보살님이 자작극.
찍어달라고. 날 찍어달라.
얼굴도?
야, 이거 소리 못 쓰게 자작극, 자작.
어, 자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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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작.
자작 너무.
이러다가 사람 죽인다고. 그럼 나 저거 병아리 사줘. 병아리 어디 있는데? 방벌레래.
얘 좀 하얀 벌레네.
그걸로, 그걸로 그냥 쓰고 있어.
근데 팔십 년대에 엄마 아빠들 졸업사진 보면 저기 막 올라가 있던데.
아, 인터넷 세상 속 사람들.
어, 뭐야, 사람 많아 보이는데?
아, 분명히 수빈이가 사진 찍어줄 때는
네. 봐봐. 길게 나왔어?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동영상 봐봐.
너가 동영상 찍어준 거는
현실을 살아, 자기야.
현생을 사. <laughs> 현생을 좀 살아.
알았어.
아, 콧물 나.
어, 부루마블 재밌겠다. 십오 분에 나오지 않나. 웃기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샤워인가 봐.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야, 이거 너무.
반달이 깜짝 놀랐을 때 같아.
야, 이거 반달이면 사주고 싶다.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해병기원.
아, 아직 안 들어왔어?
근데 이거 그거 나오면은
반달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닌가?
아니.
아닌가 봐.
이걸 가운데에 둘까? 너네 다 이쪽이 보이잖아.
아니면 이거 달라고 하고 좀 더 넣을까? 사장님 혹시 이거 좀.
드시다가 조금 세 조각 남고 양념 좀 남아 있을 때 말씀해 주시면 해드릴게요.
아, 아 여기다 먹는 거야? 어, 그런가 봐. 근데 밥을 주시는데?
어, 이거는 어, 이거는 볶음밥용이 아니라 따로 같이 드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계세요.
리액션 뭐야?
잘못한 남자애들이 천둥 이러고.
근데 제대로 얹지도 못하고.
근데 그게 없애면 그 이름이 홍기동이라고?
아, 너 셰프라 했어? 너 어떤 셰프님이야?
어. 셰프님이. 진짜 인상 파탄이다. 다른 집인 척하면 안 되지. 어, 이 노래.
개오래
근데 얘랑 얘랑 또 다르다, 색깔이.
자기야, 와사비 좀 먹을래?
많이?
아니, 조금.
그래서 덜어줘.
아니, 이거 찍으려고. 아니! 쓰레기야!
아니, 집었는데 이렇게 된 거야. 유튜브를 위해 한 거야.
윤학계요, 윤학계.
이거 되게 특이하다.
근데 어쩌면 좀 사장님, 저희 가스 하나만 더.
도조 해줘, 도조.
아, 기다려, 기다려봐. 아, 뒤에 사람이 너무 많이 나와.
도조.
저기 뭘 보는 데가 있나 본데?
가보자.
이렇게 다섯 명이야.
어, 맞아.
간격 벌려!
괜찮아, 지영아, 운전은.
어. <laughs> 아니, 그 진짜 작다. 내려가 있어서 그런.
그냥 민지영.
아, 이 노래. 이 노래는 이게 너무 히트야. 너무 더 틀면 안 돼.
애프터스쿨 뱅.
오, 이거는 더 틀면 끝나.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난 모르겠어.
아, 이 노래도 명곡이지.
리스너.
야, 뭐야? 너, 너.
야, 이거 얘를 찍어야 돼, 원래.
집에서 음악 만들었어?
너 뭐? 어! 이.
야,
가사를 본다! 나 이거 처음이야. 가사를, 가사를.
나 이거 안 찍고 있어.
아, 나 처음으로 맞췄는데.
박수
쳐!
저 진짜 얘 뭐야?
얘 지금 뭐 하는 애야?
너 김희철이야?
어, 맞아.
어, 얘 진짜 뭐 하는 애야?
야, 이거, 이거 다시 들어볼게.
아니, 이걸.
잠깐만.
아니, 없네. 아! 아! 별빛!
아니요.
예제! 자주 말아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김밥! 자주.
아, 전혀 그쪽 라인이 아니세요. 그쪽 라인 아닙니다.
어.
혼성그룹 아닙니다.
아, 이게 아니라. 잘 말아줘. 이런 느낌이었네.
어, 시크릿 아니야?
다시 갈게요.
아! 잘 말.
아, 너 조용히 해봐.
잘 눌러줘.
정령아 있는 그룹.
씨엔블루 사랑꽃.
어, 맞다.
어. 아, 뭔가 시크릿 노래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 별빛 달빛 이런 건 줄 알았어.
도깨비 오에스티인데?
어, 맞아. 도깨비 오에스티야.
아니야? 도깨비 오에스티야. 도깨비 오에스티야.
그래서 자꾸 도깨비 거 이러는 거야. 야, 다른 노래지?
마골피.
재밌다, 근데. 어. 이렇게 같은 시대를 한다는 게 중요해. 아니면 쇼미 노래 이런 거.
음. 아, 걔도 힙합 좋아하는구나.
아니, 우리 때가 랩 시대였으니까, 그 걔네들이.
난 쇼미 진짜 하나도 몰라.
나도 몰라.
막 빵.
나 알아. 아버지.
어, 그래. 그거. 어, 그것도 쇼미잖아. 나 아니면 거북선.
충청도 버전이냐?
우리는
아버지. 아버지.
정답 알려줘요.
아이씨.
조심 조심.
먹어.
상민호야?
어, 그럴걸?
난 제일 재미없다는 일레븐을 진짜 재밌게 봤거든.
일레븐까지 있어?
그 매년 하지 않아, 아직?
맞아. 뇌절이 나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이영지 나온 거.
아.
음, 재미없어.
그래서 사람 다 재미없게 나는 한 번도 쇼미를 안 봤는데 그것만 봤거든. 너무 재밌게.
뇌절이 너무 몇 가지 있어? 나중에 쇼미더머니 백 말고 너무 심한 거야.
이십 년 후.
아니, 이거는 쇼미 쇼미 쇼미더머니로 나올 수도 있지.
누가 코코라? 진짜 코 고는 소리가 나 짜파게티를 먹는데.
잘 몰라?
야. 아니, 안 뺏어 먹어.
면 소리나지.
조용히 좀 해.
맞아.
면치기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시끄러워.
아, 짠이 한번. 오늘 너 화장이 마음에 드는군. 뭔가 너네 걸로 하니까 다 마음에 들어.
사장님 죄송한데 혹시 가위 좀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 너 빼야지.
어. 진하다.
근데 난 싱거워.
맛있다. 쟤또 엄청 넘어질 것 같은데?
어찌?
음.
맞아.
두 개 받으세요.
이, 이게 이나현이야. 이, 아니야, 이게, 이게 이나현.
얘도 따로 담아요? 네.
<laughs> 아이고. <laughs> 귀여워. 꼬리 흔들어준다.
애기랑 강아지 조합이라.
아, 귀여워.
부드러워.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늦었어.
기는 언니야.
엄마. 됐다.
이렇게 앞에 차들이네.
예쁘다.
응.
응. 응. 어, 진짜 안 어울려.
피아노 듣기.
안녕하세요. 피아노 듣기를 배우겠습니다.
어, 오늘 올렸네? 응. 이거 피드 받았어?
약간 테이즈런넌 캐시템 같아.
피드백 받았어?
안 받았어.
테이즈런넌 캐시템 같아.
무슨 시키지가 않아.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귀엽다.
나도, 나도 사진 찍어야 어, 저 햇빛 받으니까.
커피 먹어도 돼 혹시?
나연이 이미 커피 마셨는데.
지금 다 호기져서.
야, 이거 뭐냐?
전화 끊겨요.
내 거야.
음.
미친 맛이야.
응.
가격도 미쳐. 솔직히 베이직 세 개 시켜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얘는 맛이 없을 수 없는 맛이고.
음.
재물 뭐야?
재물품.
재물 손기.
아, 그리고 여기에 트리에 담은 거야?
어. 그래서 당첨되면
오.
나 이거 하나만 더 적을게.
아메리카
이게 지금 뭐야?
그냥 오.
백년의 해록이, 오, 귀엽다.
이렇게.
너 무슨 색?
뭐, 뭐야? 색깔이 더 돼?
나 핫핑크.
어, 결혼 결혼식 날.
나 그냥 검정색 네이비, 네이비 자켓 이미 세놨는데?
아니야. 그렇게 재미없게 가지 마.
안 돼. 좀 튀는 거 입어야지. 하늘이 결혼식인데 너.
먹을거리와 농사지을 땅을, 땅을 둘러싼 싸움. 지배자가 생기고. 아, 여기서 찍을까?
좀 더 확대해서 찍을 거야.
너무 역광이야, 얼굴은.
나 다 찍었어.
경주여행이다.
먹고 싶어.
됐어.
아니 찍고 있는데 너 가져갔어.
아, 미안해, 미안해. 여기 지금 찍을래? 다시 돌아. 가위, 가위 달라고 하기가 민망하다.
굶었냐고.
진짜. 안 주신 게 맞다.
원래는 원래 이건 찢어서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원래 파전은 이렇게 찢어 먹는 거야.
아, 지영아, 근데 나 너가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거 처음 봐.
흥분하지 마 얘들아. 맛있죠?
원래 이런 거 안 하잖아.
아, 나 지금 힘들어.
왜, 뭐가?
배고파서.
아, 진짜?
운전도 했잖아.
음.
멸치 들어갔어?
음.
음.
너무 매워.
근데 이거 먹고 햄버거 입가심한 것도 나쁘지 않아.
햄버거 먹고 싶지?
응. 햄버거 나도 먹고 싶어. 나 사실 양감이 더 먹고 싶어.
음.
양념 오징어링이랑.
오이 있는 김밥이 진짜 좋아.
응, 아삭아삭.
근데 오이 있는 거 싫어하는 사람 많더라.
오이 싫어하는 사람은 다 싫어하는.
나는 우엉 들어간 거 좋아.
약간 우엉은 좀
아, 그래? 해야지. 난 깻잎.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와, 미쳤다.
남기면 안 돼. 할머, 할머님이 드셔.
완전 들어주세요.
야, 근데 만두 지린다.
우와.
만두 송송송.
야, 이야.
잔치국수입니다.
야, 이게, 이게 미쳤어, 비주얼.
야, 비빔국수 찍어야 돼.
이야.
야, 야, 비김, 비. 야, 국물 미쳤다.
이야.
까먹어야 돼.
맛있어?
간수야, 간수. 달콤해? 달콤해. 먹어봐.
응.
예슬아.
일 없잖아. 아, 맞다. 미안하다.
원래 이렇게 척척 응, 들어오는 거니까.